안녕하세요. 주식회사 위드컴입니다. 이지피스 녹화기 휴대폰에서 그 웹 관제, 아니 휴대폰으로 관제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가지고 이지뷰라고 검색하시면 요 어플 설치해 주시면 되고요. 설치하시고 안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나오거든요. 어, 메인폰 쓰시는 분은 가입을 꼭 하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이게 이제 상대방에게 가입, 가입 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, 일단은 이렇게 들어왔으면은 등록을 이제 여기 플러스 버튼 누르셔가지고 스캔 나오거든요. 이렇게 스캐너 창을 열어주신 상태에서 메뉴에 들어가시면 여기 큐알코드 모양이 있습니다. 이거 딱 해서 시리얼 번호 쪽에다가 이 큐알코드를 갖다 대시면 자동으로 기기가 이렇게 딱 떠요. 그럼 다음 누르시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쓰는 게 엔디브이알 녹화기거든요. 여기 엔디브이알, 엔디브이알 세 번째 첫 번째 거 누르시고 이제 우리 회사 이름 써주시고요. 회사 네, 이렇게 써주시고 비밀번호는 저희가 따로 보내드리거든요. 그걸로 설정하시면 됩니다. 이제 요건 딴 데 거니까 비밀번호 보시면 안 되고, 저희가 보내드리는 비밀번호로 설정하시면 그냥 이렇게 바로 등록이 조금 오래 걸리네요. <laughs> 등록이 되셨고요. 요거를 이제 이게 이제 이 기기는 이 핸드폰에 귀속된 겁니다. 귀속되는 게 뭐냐면 내가 누군가에게 이걸 허락을 해야만 볼 수 있는 시스템이거든요. 근데 이제 요게 보시면은 밖으로 나갔을 때 음, 여기 보시면은 장비 내보내기 있거든요. 네. 요, 요 큐알코드가 이제 저, 이, 이, 여기 아까 보셨던 그 큐알코드로는 메인 관리자만 되시는 거고, 나머지 분들은 요거를 찍어서 보내주시, 요 캡처해가지고 그분한테 보내주시면은 이거를 찍어서 장비 등록을 하시는 거예요. 아까 그 과정에서. 예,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